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어 지나온 날들을 돌아볼 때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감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후회일 것입니다. 그때 내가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그 사람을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 실수만 없었더라면 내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더 빛났을 텐데. 우리는 마치 고장난 레코드판처럼 이미 흘러가 버린 과거의 특정 지점으로 돌아가 끊임없이 만약에 라는 질문을 던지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내 인생의 오점들을 지우개로 지워버리고 싶은 마음, 그것이 바로 후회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여기 인류 역사상 가장 뜨겁고 강인한 영혼을 가졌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우리의 이 나약한 후회 앞에서 천둥과도 같은 목소리로 외칩니다. 당신의 삶에서 지워야 할 순간은 단 1초도 없다. 당신이 겪은 그 모든 고통, 실수, 이별, 심지어 치욕스러운 순간조차 지금의 위대한 당신을 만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퍼즐 조각이었다. 그는 우리에게 자신의 운명을 단순히 견디거나 체념하는 것을 넘어 그 운명을 미친 듯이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모르 파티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니체의 망치를 들고 우리를 옭아매는 후회라는 감옥을 부수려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을 향해 사랑한다고 외치게 되는 그 벅찬 긍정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약에는 없다. 모든 것은 필연이었다. 우리가 후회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과거에 내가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가 조금만 더 현명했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하지만 니체는 이 가정 자체가 틀렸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주와 인생이 거대한 필연의 법칙에 의해 움직인다고 보았습니다. 당신이 그때 저지른 그 실수, 그때 겪었던 그 실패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은 우연한 사고였을까요? 니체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그럴 수밖에 없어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 당시에 당신의 성격, 당신이 처해 있던 환경, 당신이 가지고 있던 지식의 한계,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상황이 맞물려 그 사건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필연적 결과로 터져나온 것입니다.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그 당시에 당신은 똑같은 성격과 똑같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똑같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에라는 가정은 존재하지 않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모르 파티의 첫걸음입니다. 내 인생에 실수는 있었을지 몰라도 우연은 없었다. 당신이 겪은 모든 일은 우주가 당신이라는 사람을 지금 이 자리에 데려다 놓기 위해 치밀하게 배치한 필연적인 징검다리였습니다. 그 징검다리 중 하나라도 빠졌다면 지금의 성숙한 당신, 이 영상을 보며 삶을 사유하는 깊어진 당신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건물을 지을 때 버려지는 벽돌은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건축물 역시 기쁨이라는 벽돌과 슬픔이라는 벽돌이 빈틈없이 맞물려 지어진 필연의 결과물입니다. 두 번째, 운명을 견디지 말고 사랑하라. 우리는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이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어쩔 수 없었어라고 체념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그보다 훨씬 더 뜨겁고 강력한 태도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모르 파티, 즉 운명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정도의 가벼운 긍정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니체의 아모르 파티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운명이 아무리 가혹하고 비참하고 고통스러울지라도 그것을 내 삶의 일부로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여기고 열렬히 사랑하겠다는 일종의 전투적인 긍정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나는 사물에게서 필연적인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보는 법을 더 배우고 싶다. 그렇게 하여 사물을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아모르 파티, 이것이 나의 사랑이 되게 하라. 우리는 보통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사랑하려 합니다. 고통, 이별, 실패는 나쁜 것, 없었어야 할 것으로 취급하며 미워합니다. 하지만 니체에게는 그 고통조차도 나를 단련시키는 망치이자 나를 조각하는 정이었습니다. 망치질이 없으면 조각상은 탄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때리는 그 망치를 저주하지 말고 오히려 그 망치질 덕분에 내가 아름다워지고 있음에 감사하고 그 고통의 과정까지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운명에 대한 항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운명과 어깨동무를 하고 춤을 추는 주인의 자세입니다. 니체는 우리가 진짜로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인류 철학사상 가장 무겁고 무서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바로 영원회귀의 사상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밤, 악마가 당신의 잠자리에 찾아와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고 살아왔던 이 삶을 너는 다시 한번, 아니 무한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 거기에는 어떤 새로운 것도 없을 것이다. 모든 고통과 기쁨, 친구와 원수, 내 삶의 사소한 한숨까지도 똑같은 순서로 영원히 되풀이될 것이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아니, 이 지긋지긋한 인생을 또 살라고? 차라리 죽여라! 하며 땅을 치고 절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악마를 향해 너는 신이구나. 나는 이보다 더 거룩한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하며 환희에 차서 대답하시겠습니까? 니체는 우리가 후자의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인생이 반복된다는 예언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반복되어도 좋을 만큼 사랑하고 있는가? 를 묻는 것입니다. 후회하는 사람은 이 반복을 지옥으로 느낍니다. 지우고 싶은 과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모르 파티를 실천하는 사람은 외칩니다. 이것이 삶이었던가? 좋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내 삶의 모든 상처, 모든 눈물, 모든 실패까지도 그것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기에 나는 그 모든 과정을 기꺼이 껴안고 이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 해도 기쁘게 다시 살겠다는 이 위대한 선언. 이것이야말로 니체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후회 없는 삶의 궁극적인 모습입니다. 세 번째, 상처가 별이 된다. 고통은 나를 조각하는 정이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장 무서운 질문인 영원회귀를 통해 내 삶의 모든 순간을 긍정하는 아모르 파티의 정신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슴 한구석에는 아픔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그때 그 실패는 너무 쓰라렸어. 그 이별은 나에게 상처만 남겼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이때 니체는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의 상처난 어깨를 감싸 안으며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 상처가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이 별처럼 빛날 수 있는 것입니다. 니체는 고통을 피해야 할 악이 아니라 위대한 인간이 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산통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아주 아름답고도 유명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 혼돈을 품고 있어야만 춤추는 별을 낳을 수 있다.
여기서 혼돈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인생에서 겪었던 그 모든 방황, 실패, 슬픔, 그리고 무너져 내리던 마음들입니다. 우리는 이 혼돈이 싫어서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랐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둠과 혼돈이 없었다면 당신의 인생이라는 밤하늘에 어떻게 지혜라는 별이 뜰 수 있었겠느냐고 말입니다. 잔잔한 바다에서는 결코 훌륭한 뱃사공이 나올 수 없듯이 상처 없는 인생에서는 결코 깊이 있는 인간이 탄생할 수 없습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당신의 눈가에 패인 주름, 그 깊어진 눈빛. 그것은 세월이 당신을 늙게 만든 흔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모진 비바람을 견뎌내고 고통을 이겨내며 스스로를 단단하게 지켜낸 승리의 훈장입니다. 과거의 고통은 당신을 망가뜨린 것이 아니라 원석이었던 당신을 깎고 다듬어 지금의 보석 같은 어른으로 조각해낸 정과 망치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진흙탕 같을까 하며 한탄합니다. 하지만 연꽃은 가장 더러운 진흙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가장 맑고 향기로운 꽃을 피워냅니다. 만약 진흙이 싫다고 하여 깨끗한 물로 옮겨 심으면 연꽃은 시들어 죽고 맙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당신이 겪은 그 진흙 같은 과거들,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실수들, 가슴을 후벼 파는 이별의 기억들. 이 모든 것이 당신이라는 꽃을 피우기 위한 가장 비옥한 걸음이었습니다. 그 걸음이 있었기에 당신은 타인의 아픔에 공감할 줄 아는 넓은 가슴을 갖게 되었고, 작은 기쁨에도 감사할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었으며, 세상의 파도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뿌리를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거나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 아픔들이 모여 지금의 당신을 완성했습니다. 당신의 상처는 흉터가 아니라 어두운 밤길을 걸어온 당신이 스스로의 몸에 새긴 별자리입니다. 니체의 아모르 파티는 바로 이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걸음이 되어준 그 모든 고통들아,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내가 꽃을 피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과거의 짐을 벗어던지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낙타와 사자를 넘어 어린아이가 되라. 우리는 내 운명을 사랑하고 고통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모든 짐을 벗어버린 우리는 남은 인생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니체는 인간의 정신이 위대해지는 과정을 세 가지 단계로 설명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사막을 건너는 낙타, 자유를 위해 기존의 질서와 싸우는 사자, 그리고 마침내 도달해야 할 궁극의 단계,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평생 낙타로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는 의무, 사회가 정해준 도덕, 남들의 시선이라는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너는 마땅히 해야 한다는 명령에 복종하며 묵묵히 사막을 건넜습니다. 참으로 고단하고 숭고한 인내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자가 되어 으르렁거리기도 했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다 라고 외치며 억압하는 것들에 저항하고 자유를 찾기 위해 싸웠습니다. 하지만 사자는 용맹하지만 여전히 싸움과 부정 속에 있기에 진정으로 평화롭지는 못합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제 낙타의 인내도 사자의 분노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어린아이가 되십시오. 왜 하필 어린아이일까요? 어린아이는 순진무구함이자 망각이며 새로운 시작이고 놀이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는 어제 친구와 다투었어도 오늘 아침이면 까맣게 잊어버리고 다시 손을 잡고 놉니다. 어린아이는 세상의 규칙이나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의 놀이에 온전히 몰입합니다. 그에게 삶은 무거운 의무가 아니라 즐거운 놀이입니다. 인생의 후반기, 우리가 지향해야 할 모습은 바로 이 어린아이입니다. 과거의 원한과 후회는 깨끗이 잊어버리고 남은 생을 심각한 과제가 아닌 신나는 놀이판으로 여기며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은 또 무슨 재미있는 놀이를 할까? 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가장 순수한 모습입니다. 니체의 철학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중 하나는 바로 춤입니다. 그는 심각하고 근엄한 철학자들을 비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춤을 출 줄 모르는 신은 믿지 않겠다. 우리가 춤추지 않은 날은 잃어버린 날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여기서 춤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음악에 몸을 맡기고 스텝이 꼬여도 웃어넘기며 중력을 거스르듯 가볍게 뛰어오르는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너무 무겁고 심각하게만 살아왔습니다. 실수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았고 넘어지면 실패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가 춤을 출 때를 보십시오. 그들은 잘 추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몸이 가는 대로, 기분이 이끄는 대로 흔들 뿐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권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춤추듯이 사십시오. 고통이 찾아오면 슬픈 춤을 추고 기쁨이 찾아오면 환희의 춤을 추십시오. 어떤 음악이 나오든 거부하지 않고 그 리듬을 타며 즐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운명을 사랑하는 아모르 파티의 절정입니다. 이제 뻣뻣하게 굳은 어깨에 힘을 빼십시오. 근엄한 어른의 가면도 벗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가볍고 경쾌하게 세상이라는 무대 위를 맘껏 뛰어다니십시오. 그렇게 춤추는 당신을 보며 니체는 분명 이렇게 박수 칠 것입니다. 보라, 저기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정복하고 삶을 축제로 만든 위대한 초인이 있다. 다섯 번째, 단 한 번의 기쁨이 모든 고통을 정당화한다. 오늘 우리는 니체의 뜨거운 철학을 통해 후회라는 차가운 감옥을 부수고 나오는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알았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으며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그 상처들이 모여 내 인생의 밤하늘에 별을 띄웠음을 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니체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위대한 긍정의 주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은 고통이야라며 한숨 쉽니다. 99가지의 고통 때문에 단 한 가지의 기쁨조차 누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영혼이 전율할 만큼 기뻤던 순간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는가? 그렇다면 그 단 한 번의 순간을 위해 당신의 모든 삶은 필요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의 연결성입니다. 그 찰나의 기쁨, 그 눈부신 사랑, 그 성취의 순간을 맛보기 위해서는 그 전에 겪었던 그 모든 시련과 눈물, 그리고 기다림이 반드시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 모든 과거가 없었다면 그 기쁨의 순간도 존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만약 인생의 어느 한순간을 향해 아, 정말 좋다. 멈추어라. 라고 외쳤다면 당신은 이미 당신의 모든 인생을 향해 YES 라고 외친 것과 같습니다. 단 한 번의 기쁨이 그 모든 고통을 정당화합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내 인생 전체를 향해 그래, 이만하면 괜찮은 삶이었다. 아니, 훌륭한 삶이었다라고 고개를 끄덕일 수 있게 됩니다. 마무리하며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지나간 과거를 향해 고개 돌리지 마십시오. 그때 그랬더라면이라는 유령 같은 후회 따위는 저 멀리 사막의 바람에 날려보내십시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랑할 거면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그것이 네가 가진 전부다. 당신의 운명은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오직 당신만의 고유한 무늬를 가진 세상의 하나뿐인 작품입니다. 비록 찢어지고 얼룩지고 구겨진 페이지가 있을지라도 그 또한 당신이라는 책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이제 남은 인생, 무거운 짐을 진 낙타처럼 끙끙대지 말고 화가 난 사자처럼 으르렁대지 말고 춤추는 어린아이가 되어 살아가십시오. 넘어져도 툴툴 털고 일어나 웃어버리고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며 춤을 추십시오. 당신의 모든 순간을 축제처럼 즐기십시오. 그리하여 먼 훗날 당신의 삶이 끝나는 날, 니체가 말한 영원회귀의 질문 앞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나의 삶이었던가? 참으로 치열하고 아름다웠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